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어, 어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이, 아, 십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 감... 당신의 어금니는 이제 내 것이다. 고맙다. 고맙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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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목 나갔어. 어떡해. 어제 목 담 걸려가지고 시계 담이 시계 와가지고 약간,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. 그 여러분 그 느낌 알아요? 약간 이쪽 뒤통수에서 목 밑으로 뭔가가 흘러내리는 느낌이 났었어. <laughs> 안에서, 안에서 핏줄 터진 건 아니겠지? 아, 여러분, 내가 예전에 허리가 아팠었어요. 작년 이맘때쯤에, 이때 작년 이맘때쯤에 본가로 들어왔었거든요. 그때 이사하고 나서 본가 와가지고 내가 엄청 이사하면서 허리를 다쳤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이사 끝나고 나서 한 이틀 삼 일 있다 보니까 허리가 엄청 아픈 거야. 앉아 있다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. 움직이지도 않았어. 근데 갑자기 허리에서 통증이 빡 올라와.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악 하고 엎어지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병원을 갔어. 처음엔 정형외과를 갔어. 정형외과를 갔는데 거기서 물리치료를 하는 게 그 전기 부항 같은 걸로 등 그 이렇게 딱딱 맞춰놓고 거기로 전기를 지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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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게 저는 너무 아팠거든요. 너무 아프고 그거를 일주일 동안 받았는데 전혀 나아지질 않아가지고 아이고 자꾸 전기 지짐이 전기고문 당하니까 그냥 안 하고 그냥 한의원 가야지 하고 한의원을 갔어. 근데 나는 한의원에서는 전기 지짐이를 안 할 줄 알고 가는데 한의원 침을 꽂아놓고 침에다가 전기 그 집게 꽂아놓고 거기다가 침에다가 전기를 주잖아. 근데 진짜 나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막 아니 안 그래도 허리에다가만 침 놓을 줄 알았는데 침을 여기다 놓는 거야. 허리 아파서 갔는데. 그래가지고 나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막 이거 전기 지짐이 원래 하는 거냐고 막 그러더니 어, 원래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아픈 부분 있으면 말하리 집게 빼주겠다고. 그래가지고 이제 받았다. 근데 안 아픈 데가 어딨어. 다 아프지. 안 아픈 데가 어딨냐. <laughs> 그래가지고 언니 다 아픈데요. 그러니까 어디가 제일 아파요? 여기가 아파, 여기가 아파 하면서 하나씩 자기가 만지더라고. 아픈 거야. 그러고 나서 도수 치료를 하러 갔는데 도수는 이렇게 허리를 접어가지고 <laughs> 척추를 접어버려가지고 막 그렇게 치료를 하고 나니까 낫긴 낫더라고요. 고통은 두 배인데 낫기는 정형외과보다 빨리 나았어. 나 내일 목 진짜 이렇게 돌려버리면 어떡하지? 그 목 이렇게 똑 돌리면은 오도독 소리 나잖아. 나 그거 하면 어떡해? 그거 해가지고 저 죽으면 어떡해요? 게임 보면은 목 이렇게 돌려가지고 죽이잖아. 나 죽으면 어떡해요? 오도독 해서 나, 나 병원에서 죽으면 어떡해요?
안 죽어요. 죽을 수도 있잖아요. 난 지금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죽을 것 같은데. <laughs> 불태도 주고 가요? 어떻게 죽어요? 그 불태도는 우리 오빠가 쓰겠지.
부조금은 보내드릴게요.
안 돼, 소고기 뭇국. 아니, 돼, 갈비 비싸. 소고기 뭇국으로 해. 안 돼. <laughs> 그것도 좋아해요? 알았어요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내가 죽으면 내 몬헌 계정은 우리 오빠한테 줄 테니까 나 들어오면은 우리 오빠랑 놀아줘라. <laughs> 그리고 우리 매니저 나 죽으면 어떻게든 내 방송 채널이랑 유튜브 다 폭파시켜라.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. <laughs> 내가 부탁할게. 매니저 다 폭파시켜줘.
만일 그렇게 되시면 공지해주세요.
제가 그렇게 되면은 우리 매니저가 우리 매니저가 공지를 할 겁니다. 바니님이 계정을 오라버니께 넘겼습니다. 이, 삼 일 안에 저절로 나아요? 나이 상관없이 한 번씩 걸리는 그거라고요? 병원 안 가도 돼? 그러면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가 고비고 여기까지가 고비고 아니, 위에는 그나마 괜찮고 아우 여기까지가 고비야. <laughs> 큰일 났어. 됐어 이제. 아 됐다. 큰일 났다. 나 어제 갔다 왔잖아. 그 한방병원을 가서 전기지짐이 두 번 당하고 부항 뜨고 도수치료하고 오니까 좀 목이 좀 많이 괜찮아졌거든요. 엊그제 방송할 때 목 이만큼 돌아가는 게 다였잖아. 근데 오늘은 이만큼 더 돌아간다. 여기는 어제 여기는 아예 안 돌아가지 않았어? 근데 요즘은 여기까지 돌아갔나?